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사 인 이상 모이면 꼭 추천해주고 싶은 파티게임, 바로 제가 요새 밀고 있는 원나잇 얼티밋 웨어울프입니다. 어, 아마 이 게임이 어, 하시기에 되게 재밌는 분도 있었을 것이고요. 아니면 뭐 재미없었던 분도 있으실 텐데요. 어, 저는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 뭐 게임을 하실 줄 아시는 분이면 아마 분명히 재밌게 하실 수 있을 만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게임을 할 때는 항상 조건이 있는데요. 거짓말을 잘 못하는 분이 있으시면 일단 재미가 없고요. 어, 그리고 일단 말을 잘 하시는 분, 음, 말을 잘 터시는 분이 만약에, 어, 한 명이나 또는 두 명 정도가 있으시면 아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사 인 이상이 모였을 때 항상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봤을 땐 제일 재밌는 게 아마 여섯 명 정도? 어, 여섯 명 정도가 있으면, 어, 재밌게 하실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어, 일단은 이 게임을 진행하기 위해서는요, 사회자가 이 게임을 정확하게 능숙하게 진행할 수 있고 좀 말을 잘 하시는 분이면 게임이 재밌어질 수 있고요. 만약에 사회자가 버벅대거나 못하면은 게임이 반감됩니다. 그래서 사회자가 이 룰을 정확하게, 어, 또 끊기지 않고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면 아마 분명히 재밌게 즐겼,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사회자가 잘해주셔야 재밌어요. 자, 이렇게, 어, 어플도 있습니다. 웨어울프 어플도 있는데요. 이게 지금 영어로 돼 있어서요. 모국어를, 모국어가 편한 우리에게 있어서는 조금, 음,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어, 오늘 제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있으니까요. 어, 꼭 제가 추천드린 대로 하지 않으셔도 여러분들이 이제 상상력을 동원하셔서, 어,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단지 추천만 드리는 것일 뿐이에요. 제가, 어, 해본 그런 경험상, 어, 뭐 다른 좋은 제안이 있으신 분들은 뭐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에서는, 음, 저는 이제 원어를, 어, 원작의 의도에 충실하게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원어를 사용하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건 좀 양해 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구성물을 말씀을 드릴게요. 음, 설명서가 있고요. 음, 룰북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갖가지 캐릭터들이 있는, 어, 카드가 열여섯 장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요 동그란 토큰 열여섯 개가 있죠. 각각의 캐릭터가 담긴 요런 토큰들이 열여섯 개가 있습니다. 이것의 용도는 어디 사용하냐면은요, 사회자가 진행을 할 때 눈을 뜨는 순서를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보고서 사회자가 간혹 기억이 안 났을 때는 눈을 살짝 뜨고, 예, 이렇게 진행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사람의 신분이 무엇인지 밝힐 때 이렇게 뒤집어져 있겠죠. 게임을 할 때. 그러면 너는 늑대다 라고 이렇게 그 역할을 추측할 때, 추측 용도로 사용할 때 이렇게 두 가지 용도로 쓰실 수 있습니다. 뭐 창의적으로 그 외의 용도로도 당연히 쓰실 수 있겠죠. 자, 어쨌든 어, 이 토큰은 이제 갖가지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잘 활용해 보시고요. 일단 캐릭터별 능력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전에 마피아 게임 해보셨으면 아마 아실 겁니다. 마피아 게임을 저도 아, 아마 뭐 여섯 명, 다섯 명 정도가 모였을 때 꼭 한 번씩은 분명히 학창시절에 지-, 즐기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마피아 게임은, 어, 밤이 되면 이제 사람을 죽이고 아침이 되면 뭐 투표해서, 예, 누가 이제 또 마피아인지 찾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낮과 밤이 반복이 되죠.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원나잇 웨어울프는 하룻밤에 모든 것이 끝나게 되겠죠. 하룻밤에 늑대를 잡지 못하게 되면 이제 주민이 패배하게 되는 거고요. 이제 werewolf가, 늑대가 이제 잡히게 되면 늑대 인간 편들이 아마 이제 패배하게 되는 그런 파티 게임입니다. 자, 이 게임은요, 절대적으로 늑대 인간, werewolf, werewolf들이 불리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어, werewolf가 이제 거짓말을 잘 못하거나 나 werewolf요 라고 이렇게 말해버리면 게임이 재미가 없어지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돼요. 그래서 일단, 어, 처음에 설명을 해주실 때 충분, 충분히 자기 신원을 밝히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요. 이쪽은 다 주민들 편입니다. 주민편, villager입니다. 자, 주민들 편에는 뭐가 있냐면은요, 이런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자, 쭉 보여드릴게요. 이런 캐릭터들이 있고요. 자, 이쪽은 이제 werewolf 편입니다. 늑대 편이죠. 이렇게 세 개가 늑대 편입니다. 이 도플갱어는 특별한 캐릭터인데요. 경우에 따라서 주민 편이 될 수도 있고 늑대 인간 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캐릭, 캐릭터를 한 명씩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쉬운 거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villager죠. 네, 마을 주민입니다. 마을 주민은 총 세 장이 있고요. 예, 어, 마을 주민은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이제 액션을, 자기 액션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아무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초보자들이 많이 꼈을 때 사용하면 좋은 캐릭터입니다. 그냥 할 수 있는 방법은요, 전 주민인데요, 저 villager예요 <laughs> 라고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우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조건은 이따가 설명해드리고, 메이슨이 있습니다. 메이슨. 비밀 요원이죠. 메이슨은 항상 게임에 추가할 때 하나만 넣을 수 없고요. 두 개를 같이 넣, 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메이슨은 비밀 요원이기 때문에 이제 눈을 둘이 동시에 뜨게 되죠. 네, 그래서 서로가 비밀 요원이구나 라는 거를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능력밖에 없습니다. 뭐 두 개, 두 사람, 두 사람이 메이슨이니까 자기 두 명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 중에서 이제 현명하게, 예, werewolf들을 찾아야겠죠. 자, 그 다음에 시어가 있습니다. 시어는 주민에게 있어서 아주 막강한 캐릭터죠. 네, 그래서 어, 게임을 즐기실 때 늑대인간 편을 좀 강하게 만드시려면 시어는 넣으시면 안 됩니다. 근데 음, 시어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주민들이 엄청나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단 시어를 뽑았다는 가정하에서죠. 시어를 뽑지 않았으면은 뭐 늑대인간들이 자기가 시어라고 우길 수 있기 때문에요. 어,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시어는 어떤 능력이 있냐면은요. 어, 다른 사람의 카드를 볼 수 있습니다. 한 장을요. 다른 사람의 카드 한 명을 어, 이렇게 다른 사람의 카드가 있으면 그 사람의 카드를 몰래 한 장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제자리에 뒤집어 놓, 놓죠. 아니면 뭐 중앙에 어, 사용하지 않는 카드가 세 개가 있을 거거든요. 그 세 개 중에서 두 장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두 장을 볼 수 있습니다. 시어는. 그래서 그 두 가지 행동 중에서 딱 한 가지만 선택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시어가 얼마나 잘 활약을 해주냐에 따라서 예, 늑대인간 편이 이길 수도 있고 어, 또 주민들이 이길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robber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도죠. Robber는 어떤 능력이 있냐면은요. 제가 robber예요. 그럼 robber는 이제 뒤집어 있겠죠. 제가 robber라면 제 턴에 어, 사회자가 얘기를 해줍니다. Robber 눈 뜨셔서 이제 자기 액, 나이트 액션, 밤의 액션을 실행하세요 라고 하면 자기 카드를 원하는 사람과 바꾼 후에, 교환한 후에, 자, 교환을 했죠, 지금. 교환을 한 후에 다시 뒤집어서 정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선택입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robber는 하실 수 있고요. 어, troublemaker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troublemaker는 어, 문제아죠. 말썽을 일으킵니다. 만약에 이렇게 두 명의 캐릭터가 있고요. 제가 음, troublemaker면요. troublemaker가 눈을 떠서 밤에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음, 자기, 자기, 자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두 명의 카드를 아무나 어, 랜덤으로 바꿀 수 있, 있습니다. 확인은 하지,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어, 이 사람의 카드와 이 사람의 카드를 확인하지 않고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꼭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자, 그래서 선택사항이죠. 그 다음에 이제 drunk를 말씀드리겠습니다. Drunk는 이제 취객이죠. 음, 술에 취해 있기 때문에 항상 자기 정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뭐 시민 편인지 늑대인간 편인지 뭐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drunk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앞에 이렇게 세 장이 있죠. 드렁크는 취객이기 때문에 자기가 정체를 자꾸 까먹어요. 술에 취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카드를 앞에 있는 세 장과 하나를 보지 않고 교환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교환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요. 자, 취객, 취객이 할 수 있는 선택은요, 무조건 필수입니다. 취객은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자, 사회자가 얘기를 했을 때 무조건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취객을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insomniac. Insomniac은 불면증 환자죠. 불면증 환자는 어, 잠을 도통 자지 않아요. 그래서 밤에 이제 자기 카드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자기 카드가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확인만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insomniac이 제일 마지막에 눈을 뜨거든요. 그래서 insomniac은 자기 카드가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확인하세요 라고 사회자가 얘기했을 때 확인하시고 다시 뒤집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주민들 편을 거의 다 설명했는데요. 이 헌터도 있네요. 헌터는요, 어, 이제 자기가 죽으면 어떤 사람들이 이제 투표를 해서 제일 많이 투표를 받았다. 예를 들어서 네 표를 받아서 제일 많이 투표를 받으면 늑대인간으로 지목이 돼서 이제 죽게 되죠. 근데 만약에 헌터는 특별한 능력이 있는데요. 밤에 눈을 뜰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투표를 받아서 죽게 되면은 일단은 자기 정체를 공개하고요. 자기가 지목했던, 그러니까 자기가 다른 사람이 늑대라고 지목했던 그 사람을 같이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죽으면서 다른 사람, 자기가 지목한 다른 사람을 죽일 수가 있겠죠. 그 친구가 만약에 늑대라면 예, 주민들이 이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늑대를 잡았기 때문이죠. 주민이 한, 한 명이 희생을 당해도요. 자, 그래서 헌터를 잡았고요. 설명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너입니다. 음, 테너가 이 게임에는 무조건 있어야 재미가 두 배, 세 배로 증가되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테너는 무두장인데요. 자기 직업을 무지 싫어합니다. 그래서 너무 비관한 나머지 자살을 하고 싶어 하죠. 그래서 테너는 주민편도 아니고 분명히 늑대인간 편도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테너는 자기가 이제 자살을 했, 자살을 하면 무조건 테너 혼자 이깁니다. 늑대인간 편도 이길 수, 이기, 이길 수 없고요. 주민 편도 이기지, 이길 수 없고요. 테너가 자살을 해서 만약에 성공하게 되면 자기 자신 혼자만 이기고 다른 팀들을 모두 이제 충격의 도가니로 빠뜨릴 수 있는 그런 특, 특이한 캐릭터입니다. 자, 그래서 테너는 이따가 한번 잠깐, 잠깐 더 설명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늑대인간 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늑대인간은 음, 말씀드렸듯이 늑대인간은 총 두 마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니언이 있고 늑대인간이 있는데요. 늑대인간 역시 어, 눈을 뜰 수 있습니다. 사회자가 늑대인간이 눈을 뜨세요 라고 하면 늑대인간은 이제 두 명이, 늑대인간이 만약에 두 명이게 되면 서로를 누구인지 확인하게 됩니다. 눈을 떠서, 눈을 떠서 서로가 누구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늑대인간이 하나, 한 명이었을 때는 어, 절, 절대적으로 불리하겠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게임은 늑대인간이 절대적으로 불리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늑대인간한테 이제 어, 자기가 조금 이렇게 protect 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능력이 하나가 주어지게 되는데요. 만약에 늑대인간이 한 명이라면 앞에 있는 뒤집어지지 않는 세 장, 그러니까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카드 세 장 중에서 한 장을 비공개로 볼 수 있습니다. 밤에요. 제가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하나를 뒤집어 보면 지금 시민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나머지 캐릭터들이 시민 하나를 들고 가지 않았기 때문에 늑대인간이 탈출할 수 있는 유일, 유일한 방법은 내가 시민이요, 주민이요 라고 우기면 다른 사람들이 의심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늑대인간 자기 자신의 신분을 속일 수 있는 그러한 어, 탈출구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음, 안 좋은 경우는, 최악의 경우는 이거겠죠. 제가 늑대인간이 한 명인데 뒤집었는데 또 늑대인간이야. 그러면 이제 뭐라고 이제 변명할 수 있는 구색이 없겠죠. 왜냐하면 거짓말을 하다가 내가 러버요 라고 거짓말을 했는데 그게 들콩, 들통나면은 이제 잡힐 수도 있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미니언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미니언도 좀 특이한 역할인데요. 미니언은 일단 늑대편입니다. 늑대편인데 미니언은 늑대인간의 하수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인간이지만 늑대는 아니죠. 그런데 늑대인간을 위해서 일을 합니다. 그래서 미니언이 만약에 죽게 되면 결국 늑대인간을 대신 죽게, 죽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늑대인간 두 마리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요. 늑대인간 두 마리가 이렇게 늑대인간 두 마리가 죽지 않고 대신 미니언이 죽어준다면 늑대인간은 죽지 않았기 때문에 werewolf의 승리가 되겠죠. 그런데 그때 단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테너가, 테너는 werewolf 편도 아니고 villager 편도 아니기 때문에 테너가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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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나서 미니언이 죽었으면 늑대인간이 승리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테너는 살아있어야 됩니다. 또는 주민이 승리하려면 늑대인간을 죽여야, 반드시 죽여야 되고 테너도 살아 있어야 됩니다. 테너가 죽으면 일단 테너가 승리거든요. 무조건요. 그래서 그런 특별한 조건이 달려있다 이 얘기죠. 어쨌든 어, 미니언이 그렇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도플갱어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도플갱어는 아주 특수한 그런 캐릭터입니다. 음, 모두를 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어요. 그래서 도플갱어는 이 게임을 처음이나 어, 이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면 넣지 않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조금 익숙해지면 이 도플, 도플갱어를 넣게 되면 게임이 아주 재밌어집니다. 그래서 어, 아주 재밌는 상황도 많이 발생하고요. 예를 들어서 뭐 늑대인간이 세 마리가 된다든지 또는 러버, 강도가 두 마리가 된다든지 뭐 또 미니언이 두 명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도플갱어는 이따 게임 예시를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캐릭터들을 거의 대체, 대체적으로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 어떻게 게임을 하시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게임은 그냥 이렇게 설명만 듣고서는 이제 제대로 즐기지 않으면 반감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어, 정확하게 하는 법을 좀 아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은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제가 순서대로 배열을 했어요. 가만히 보시면 이게 눈 뜨는 순서입니다. 번호가 적혀 있죠. 이렇게요. 눈을 뜨는 순서입니다. 이 게임을 진행할 때는요, 반드시 이렇게 제가 이렇게 protector로 이렇게 쌓아놨는데요. 비닐 소리가 나요, 만지면요. 그래서 이 게임을 할 때 유의사항은요, 반드시 어, 이렇게 뭐 융이라든지 이런 천 조각들을 깔고 소리가 가능한 안 나게 하시는 게 좋겠죠. 또 게임 밤이 되면은 이 카드를 뒤집을 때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래서 음악을 틀어놓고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핸드폰 두 개로, 두 개를 사용하셔서 음악을 틀어놓고 나면 누가 만지더라도 소리가 잘 안 들리겠죠. 반드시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어, 또 사회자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회자가 뭐 눈 뜨는 순서를 까먹었다라고 하면 음, 다른 사람들은 눈을 감은 상태에서 자기가 살짝 떠서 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을 할 수도 있죠. 당연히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어 눈 뜨세요 라고 하면 어, 이제 사회자는 다시 눈을 감아야겠죠. 그 전에요. 타이밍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진행할 때 만약에 네 명이라면 음, 더하기 삼을 하셔야 돼요. 다시 말해서 총 일곱 장을 사용합니다. 일곱 장. 뭐 다섯 명이라면 총 여덟 장을 사용할 수 있겠죠. 항상 더하기 삼 해서 그만큼 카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뭐 여덟 명 이상은 안 해봤기 때문에 그, 대, 그 정도 되면은 뭐 웨어울프 잡기도 되게 힘들어지겠죠. 어쨌든 음, 제가 추천해드리는 어, 네, 어, 네 명 정도가 모이면 꼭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음, 아까 이제 정리를 하자면 필수적으로 밤에 행동을 해야 되는 친구들은요, 이 늑대인간이고요. 늑대인간과 음, 메이슨 반드시 행동을 해야 됩니다. 밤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렁크. 이렇게 세, 세, 세 명의 친구들은 반드시 밤에 행동을 해야 됩니다. 선택사항이 아니죠. 그 외에 다른 친구들, 어, 러버, 러버, 그 다음에 음, 시어, 그 다음에 트러블메이커, 그 다음에 인썸니악. 이 네 명의 친구들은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요, 밤에 행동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의 주어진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눈을 뜨지 않는 친구들은 바로 이 헌터, 헌터와 테너, 그리고 음, 누구지? 그렇죠, 빌리저. 이렇게 세 명들은 밤이 되면은 자기 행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기억하시고 해주시면 좋겠다, 이 얘기, 이 얘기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게임이 진행이 되는지 제가 혼자 <laughs> 원나잇 웨어울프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어, 한번 보시는 게 감이 빨리 오실 겁니다.